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제가 어렸을 적 아주 가난했던 우리 집은 안방이 거실이자 침실이고 베란다였습니다. TV 너머 큰 창문을 보면 이웃집이 보였는데 그 이웃집 건물에 옥상으로 가는 계단이 가장 먼저 보였어요. 그 탓에 샤워하고 옷을 갈아입으려다 그 열린 창문 너머 이웃집 사람들이 저의 전라의 모습을 보면서 비웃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 옥상으로 향하는 계단은 어느 정도 부식이 진행된 철제로 이루어져 있어서 누군가가 그 계단을 오르면 꽤나 크고 불쾌한 소리가 울리곤 했어요. 그 불안한 소리는 계단이 무너져서 누군가 추락하지는 않을까 하고 걱정이 들 정도였으니깐요. 옥상에는 이웃집에 빨랫감이 널리곤 했었는데 요즘같이 프라이버시가 중요시된 시대에서 보면 그 시절은 오늘날보다 훨씬 서로에게 개방적이었다는 것을 깨닫곤 합니다. 2000년대 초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쯤에는 유독 큰 태풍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떠올려보면 과거의 하늘은 흰색이거나 회색깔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도 어김없이 태풍이 불었고 저는 창문 너머로 세상이 요동치는 걸 멍하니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집에는 아마 아버지만 있었습니다. 그때도 아버지는 조울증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의지가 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언제 터질 줄 모르는 폭탄처럼 감당이 안 되는 존재였죠. 그래도 그때 당시 저는 아버지를 좋아했습니다. 마음이 아픈 사람이지만 근간은 분명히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어린 저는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그날 비가 들어오니까 창문을 닫으라고 했습니다. 저는 조금만 더 바깥이 보고 싶어가지고 틀창하고 유리창문만을 닫고 불투명한 큰 창문은 닫지 않은 채로 계속해서 바깥 관찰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걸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웃집 사람이 그 옥상에 빨래라도 거두려고 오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머지않아서 그 사람이 이웃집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 몸보다 훨씬 큰 사이즈의 하얀 티셔츠를 입은 산발머리에 그게 저는 여자인지 남자였는지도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왠지 모르게 그 묘하게 소름 끼치는 모습을 보고서 서둘러 창문에서 떨어져 아버지에게 그 외지인에 대해서 알렸어요. 그러자 아버지께서 창문으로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저와 마찬가지로 창밖을 바라보자마자 저한테 이렇게 말하셨어요. 아, 아니다. 쳐다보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뭐가 아니라는 거지? 하는 작은 의문을 품을 새도 없이 그럼 그냥 보지 말아야겠다 하고 생각을 했어요. 아버지는 곧바로 그 큰 창문을 닫고 커튼을 치셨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안정돼 보이셨고 커튼 너머에는 폭풍우의 굉음이 작은 진동과 함께 창문을 쉴 새 없이 노크를 했어요. 저는 혹여 그 이상한 외지인이 우리 집 창문에 해코지를 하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불안함에 기가 죽어 있었습니다. 어두운 방에서 아버지를 껴안고 내용은 귀 하나도 들어오지 않는 텔레비를 멍하니 보고 있자니 이번엔 그 빗소리나 바람소리가 아닌 찢어질 듯한 고함소리가 밖에서 들리더군요. 어린 저는 세상에 사람이 목을 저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걸 그때 미처 몰랐습니다. 폭풍우 소리마저 뚫고 들리는 그 거지 같은 소리는 꼭 사람이 아니라 까마귀가 웃는 것 같았습니다. 너무 궁금했어요. 저게 정녕 사람이 내는 소리가 맞는지요. 사람이 내는 소리가 아닐 것이라는 바램과 호기심에 떠밀렸어요. 그래서 그 커튼하고 불투명한 큰 창문을 조용히 아주 작은 틈만 생기도록 해서 조심히 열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느새 이웃집 옥상 위에 올라가 있었어요. 허수아비 마냥 팔을 벌리고 몸통을 좌우로 까딱까딱 흔드는 그것의 얼굴은 있는 힘껏 구겨질 대로 구겨져 기괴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근데 비바람이 부는데도 그건 하나도 안 젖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놀래서 뒤로 자빠지려는 걸 아버지가 받쳐주더니 제 두 눈을 손으로 가리고는 다시 커튼을 치셨습니다. 저는 하염없이 눈물이 나왔는데 그 울음소리가 혹시라도 그거한테 들릴까봐 본능적으로 크게 호흡하면서 진정시켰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아버지한테 저게 뭐예요? 하고 물으니까 아버지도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저게 안 무서우세요? 하고 물어보니까 그저 조용히 웃으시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철컥 갑자기 집 문 여는 소리가 들려서 소스라치게 놀랐는데 어머니가 들어오시더니 뭘 그렇게 놀라냐고 그러면서 일하다가 태풍 때문에 걱정돼서 들어오셨다고 하길래 엄마, 그 밖에 옥상에 있는 이상한 사람 봤어요? 하고 물어보니까 뭐 아무도 없다고 하는 겁니다. 하여 서둘러서 커튼이랑 창문을 까보니까 진짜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본 게 뭐 사람인지 뭔지 지금도 모르겠는데 그게 사람이었다면 좀 궁금한 게 그 시끄러운 계단을 탔는데 어떻게 소리 하나 내지 않은 채 그 옥상에 오를 수 있었는지 그게 궁금하고 또 그 사이에 계단을 내려온 것도 아닐 텐데 도대체 어디로 사라졌냐는 거예요. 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신 지 한참이 지났는데도 지금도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 그 불쾌한 외지인에 대한 공포심보다 정신적으로 위태로웠던 아버지에게 보호받았던 그 안정감이 더 선명하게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아참, 참고로 그 외지인이 올라갔던 옥상 밑 그 집에 살던 아줌마는 몇 년 후에 신들렸다고 무당집을 차렸고 이혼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 2000년도 중반 때인가? 제가 서울에 처음 올라갔을 때 방을 구하면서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때 제 직장이 여의도라서 가까운 신길동 쪽으로 방을 구하러 다녔습니다. 일명 오비공원 라인이죠. 그때 제가 가진 돈이 보증금으로 한 300만 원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건 뭐 창고만도 못한 방들이 한 500에 30 막 이러니까 진짜 서울 물가 제대로 실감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찮게 전봇대에 붙은 한 전단지를 보게 되었는데 보증금 100에 5만 원? 게다가 3층? 이게 개인 매물인 것 같아가지고 일단 거기에 적힌 전화번호로 낼름 전화를 걸었어요. 이만큼 싼 방은 도저히 구할 수 없겠다 싶어가지고요. 그렇게 여차저차해서 그 집주인과 통화를 하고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골목을 좀 들어가는 길인데 버스 정류장도 좀 가깝고 위치도 괜찮더라고요. 건물은 3층짜리 건물이었는데 외관상으로 볼 때는 그 집 구조가 조금 특이하더라고요. 이렇게 벽면이 둥그스름한 게 창문도 안 보이고 그렇게 일단 주인 아줌마랑 방에 올라갔는데 저 살다 살다가 이런 계단 처음 봤습니다.
무슨 중세 유럽식 계단 있죠? 이렇게 둥글둥글하면서 한 바퀴 삥 돌아서 올라가는 거. 그렇게 한층 한층 아무튼 올라가는데 좀 이상한 게 올라가는 도중에도 그 1층과 2층에 사람이 살지도 않는 거예요. 문만 굳게 잠겨 있고. 그리고 계단을 올라가는 와중에 굉장히 어둡고 곰팡이 냄새도 많이 났습니다. 조금 처음부터 첫인상은 좋지 않았지만 이왕 온 김에 그 3층에 있는 방까지 한번 끝까지 구경을 가봤죠. 그렇게 딱 방에 들어섰는데 방 안에는 소주병하고 맥주병이 나뒹굴고 있었고 옷걸이에 옷도 몇 개 걸려 있었어요. 어? 아직 사람 살고 있나 봐요? 하고 묻자 이 짐들은 나중에 새로 세입자 들어올 때 그때 찾으러 온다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급한 일이 있어서 이렇게 빨리 나갔나 싶었죠. 근데 방 구조도 특이하고 아무튼 창문도 없고 기분이 정말 좀 별로더라고요. 들어갈 때부터. 특히 그 방의 구석 쪽에는 진짜 뭔가 모르게 시선이 계속 꽂히는데 기분 정말 나쁜 겁니다. 그래서 집주인한테 잘 봤다고 연락드린다고 하고는 얼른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방을 구하기 위해서 발품을 팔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영 맞는 방이 없어서 결국 복덕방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찾아갔던 그 복덕방 영감이 정말 좋은 집이 있다고 한번 같이 가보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영감을 따라서 쭉 따라갔는데 또 그 집인 거예요. 뭔가 모르게 엄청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영감한테는 아, 여기 제가 봤던 집이다 하고 그냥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결국 어디 길 건너에 어찌어찌해서 다른 복덕방을 통해서 2층에 있는 한 원룸방을 얻었는데요. 그로부터 한 달쯤 뒤인가? 제가 인터넷을 하다가 그 인터넷 직거래로 자취방 알아보는 데가 있었거든요. 근데 다른 데는 방이 어떻게 생겼나 구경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그 방이 있는 거예요. 제가 보고 왔다는 그 방. 근데 그 방 등록일을 보니까 3개월 전. 그러니까 제가 그 방을 보러 갔을 땐 이미 2달 전에 그 살던 세입자가 나갔다는 얘기죠. 근데 그 당시에 그 집주인이 얘기하기로는 전 세입자가 한 3일 전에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왜 말이 다르지? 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다음날 퇴근길에 저랑 방 계약했던 그 부동산에 들려가지고 덕방 아줌마한테 살짝 물어봤습니다. 아, 혹시 뭐 어디 어디 몇 번지 이 집 아시냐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만 어?
손님이 그 방을 어떻게 알아요?
방이 너무 싸서 전에 보러 간 적도 있었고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 덕방 주인이 하는 말이 그 집 귀신 나온다고 그 동네 소문 좌자했던 집이랍니다. 심지어 그 건물 3층 통째로 지금 아무도 안 살고 심지어 주인조차도 근처 다른 데 구해서 살고 있대요. 듣기로는 밤만 되면 다른 집에선 들리지 않는 고양이 울음소리가 그렇게 그 집에서 난대요. 또 이유도 없이 막 방문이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쿵쿵거리고, 그리고 거긴 창문도 없어가지고 한낮에도 완전 암흑 그 자체라고 합니다. 그나마도 제가 갔을 때는 형광등이 켜져 있었거든요. 게다가 거기 세입자들 들어올 때마다 한 달 이상을 못 견디고 다들 그냥 막 나갔다고 하는 겁니다. 그 중에 한 세입자는 들어온 지 일주일 만에 교통사고 크게 나가지고 뭐 죽었댔나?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비록 그 집을 구해서 살았던 건 아니지만 거길 다녀온 것 자체로 뭔가 안 좋은 기운이 묻은 것 같아서 굉장히 찝찝하고 끔찍했던 기억이 납니다.